자, 이번 시간은 무인항공기에 대한 이론과 실습 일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인항공기 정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즉, 무인항공기는 조종사를 태우지 않고 공기역학적 힘에 의해서 부양하고 자율적으로 또는 원격 조종으로 비행을 하며 무기 또는 일반 화물을 실을 수 있는 일회용 또는 재사용할 수 있는 동력 비행체를 말합니다. 즉, 이외에 이제 탄도비행체나 뭐 순항미사일, 포 이런 발사체는 무인항공기로 간주가 될 수가 없고요. 즉, 이 정의에 따르면 무인기구, 무인비행선, 미사일 등은 무인항공기 범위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무인항공기를 마-, 만든 많은 발명가가 있지만 그 중에 한 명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분은 천재 발명가 니콜라 테슬라입니다. 무선통신을 처음 개발했는데 조종사의 목숨을 아껴야겠다는 생각에서 무선통신을 비행기에 적용해서 무인항공기를 제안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천팔백구십팔 년에 소형 무인 모형 포트를 니콜라 테슬라가 개발하고 개발해서 활용하기 때문에 현재 많은 부분에서 무인항공기의 창시자로 많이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인기는 주로 최초에 바-, 만들어졌을 때는 폭격기라든지 전장에서 사용하기 위한 용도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슬라이드 보시는 것처럼 왠지 전장용 사용하기 위해서 뭐 폭탄을 달거나 뭐 전장에서 유리하게 활용하기 위한 항공사진을 찍기, 찍는다든지 그러한 용도의 목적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사진을 보시면 좀 잘 이해가 되실 걸로 봅니다. 이러한 초창기 무인기는 주로 세계 일 차 대전이 끝난 후에 노후되거나 뭐 재고로 쌓여있는 비행기를 뭐 표적기로 재활용하는 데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오른쪽 사진을 보는 것처럼 영국의 퀸비를 이 무인 표적기로 사용을 했고, 또한 그 미국에서도 그 보시는 것처럼 그 레지널드 데니가 무인 표적기로 사용하기 위한 용도로 무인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무인기 역사에서 중요한, 중요한 사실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천구백삼십 년대 영국 고-, 공군이 복역기를 개조한 군용 무인 표적기 퀸비를 개발했는데, 이 비행기 이름이 현재 드론의 이름을 짓는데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주었다고 해요. 물론 여기에서 사용된 재료도 일 차 대전이 끝난 후에 노후, 노후되고 재고로 쌓여있는 비행기를 활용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러한 무인항공기를 연대별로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세계 제이 차 대전부터 시작된 무인항공기는 주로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그 순항 미사일이라든지 무인 정찰기, 또한 전단지를 살포하는 데 사용되고, 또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만들어진 무인 정찰기는 주로 어떤 계곡에서 전투를 위한 목적으로 사용됐다. 주로 군사적 용도로 독일과 미국, 이스라엘에서 많은 개발이 이루어졌습니다. 슬라이드를 보시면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계속돼서 무인기 역사, 연대별 무인기를 보면 이전 단계보다는 훨씬 더 발전된 모습의 무인기가 나타납니다. 이제 미국에서 개발한 무인 공격기, 이제는 단순한 무인 정찰기 차원이 아닌 무인 공격기 용도로 사용되고 있고, 좀 더 지피에스를 활용한 고도화된 성능을 갖춘 무인 정찰기, 또한 태양 전지식 무인 항공기, 또한 글로벌호크 같은 무인 정찰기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개발되는 단계에 들어섭니다. 이러한 무인기는 항공안전법 기준에 따라서 상당히 구분이 되는데, 먼저 무인 동력 비행 장치는 무인 헬리콥터와 무인 멀티콥터, 무인 비행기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연료 중량을 제외한 자체 중량이 백오십 킬로그램 이하인 경우 무인 동력 비행장치로 구분될 수 있고, 이외에는 이제 연료 중량을 제외한 자체 중량이 백팔십 킬로그램 이하이고 길이가 이십 미터 이하인 경우는 무인 비행선으로서 구분이 됩니다. 또한 이러한 무인기는 고도와 비행거리를 구분, 기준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뭐 근거리 무인항공기, 단거리 무인항공기, 중거리 무인항공기, 또는 장거리 채공형으로 구분이 될 수 있고, 이는 물론 비행 방향과 비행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결정이 됩니다. 이외에는 또 이제 고고도 무인기, 중고도 무인기, 저고도 무인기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드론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말 그대로 드론은 그림에서 보시는 그런 모양을 띠고 있고, 무선 전파의 유도에 의해서 비행하는 비행기나 헬리콥터 모양의 비행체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이런 이제 드론의 어원의 뜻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드론. 드론은 그 수벌, 숫벌이라는 의미인데, 이런 단어는 벌이 내는 날개짓의 소리를 표현한 의성어입니다. 작은 항공기가 웅웅거리며 나는 것을 드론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즉, 그 드론은 숫벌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러한 드론의 술 우리말은, 드론의 우리말 표현은 무인기이며, 그 의미는 조종사 없이 무선 전파의 유도에 의해서 비행 및 조종이 가능한 비행기나 헬리콥터 모양의 무인항공기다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드론은, 드론은 일반적으로 프로펠러형의 비행체를 의미하지만 현재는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무인기를 포함한 다양한 형태의 무선 조종기체들도 우리가 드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슬라이드에서, 슬라이드에서 보는 것처럼 드론은 성능과 용도에 따라 분류가 되는데 현재는 뭐 완구용이라든지 일반용, 기업용, 군사용 드론으로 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드론을 날개 수에 따라서 분류할 수가, 분류할 수가 있는데 프로펠러형의 드론은 날개 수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가 있어요. 세 개에서 열두 개까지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앞으로 더 다양하고 많은 날개가 있는 드론이 나오게 되겠죠. 이 중에서 네 개가, 날개가 네 개인 경우는 quadcopter, quadcopter, 여섯 개는 hexacopter, 여덟 개는 octocopter, 열두 개는 dodecacopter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게 quadcopter형 드론인데, 즉 공군기라든가 고사포, 미사일의 연습사격에 적기 대신 표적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날, 네 개의 날개가 달린 드론이 제작되었다고 해요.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개발되고 있는 드론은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이 되고 있는데, 미래학자 토마스 플레인은 드론의 활용 분야를 스물네 개 카테고리와 전체 백구십이 가지의 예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만큼 드론 활용 분야는 생각보다 넓고 다양하고 우리 일상에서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 용도를 몇 가지 살펴보면 그림에 있는 것처럼 뭐 건설 과정이라든지 뭐 농업용, 또 항공 촬영용, 드론 택배용, 뭐 재난 감시용 등 수없이 많은 용도로 활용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이러한 수요는 증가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드론은 또 단점과 보완해야 될 점이 있어요. 먼저 해킹에 매우 취약하다는 점입니다. 드론에 장착된 지피에스 신호 수신기는 외부의 신호 방해나 조작에 쉽게 영향을 받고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지피에스 발신기 하나로 드론의 신호를 교란시킬 수도 있으며 이것이 사고나 테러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드론은 도난이나 파손당하기가 쉬워요. 무인 환경에서 운영될 드론은 누구나 도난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또한 파괴당할 수 있는 위험에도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드론을 조종하고 활용할 때는 이러한 점을 충분히 감안해서 그 파-, 파손이 돼서 재산상의 손실이 발생하지 않도록 매우 유-, 유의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사생활 보호와 안전에 매우 우려가 됩니다. 이 드론에 탑재된 카메라를 통해서 개개인의 사생활이 침해될 가능성이 심각하게 제기되고 있어요. 이 문제는 요즘 크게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죠. 또한 드론이 상공에서 고장을 일으켜서 지상으로 추락하면 큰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끝순서로 우리가 드론 비행 시 지켜야 할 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론은 절대 야간에 비행을 해서는 안됩니다. 또한 비행 금지 구역을 비행해서는 안되고 제한고도 이상의 고도로 비행해서는 안되고 금지 구역은 절대 촬영해서는 안되는 등 우리나라 항공운항기준법에서 정하고 있는 그 사항을 꼭 준수하는 가운데 드론을 비행을 해야 되겠습니다.